DSLR에는 어려운 용어들이 너무 많은데 좀 더 쉬운 말들은 없을까? DSLR을 통해 너를 보면 과연 어떤 느낌이 들까? 뷰파인더, 너를 보다. 멀리 있어도 가까워지고 싶어. 너만 보려면 아웃 포커싱. <laughs> 정말 이쁘다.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을 때. 셔터 누를 때 설렘. 잠깐만 기다려봐. 우리 같이 사진 찍자. 함께 찍은 사진 같이 보니까 진짜 행복하다. DSLR의 다른 말은 어쩌면 사랑해일지도 모릅니다. 사랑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, The Zoom.